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오늘은 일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군가 요즘 무슨 일을 해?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각 사람 각 상황마다 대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직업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요즘 치킨 가게를 하고 있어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나는 계속 다니던 무역회사를 계속 다니고 있지 라고 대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 질문을 받은 사람이 은퇴한 사람이라면 요즘은 집 마당에 있는 정원 가꾸는 일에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직장을 알아보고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대답도 가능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꺼낸 것은 우리에게 일이라는 것이 아주 다양한 측면이 있다는 것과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맞는 일에 대한 정의 또는 일에 대한 태도에 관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입니다. 이 시간에는 폴 스티븐슨이 쓴 평신도 신학의 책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 하고 싶은 얘기는 일을 돈 버는 일 또는 수입이 생기는 직업으로 한정하지 않고 더 넓은 의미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폴 스티븐슨의 책에 의하면 고대에는 일을 노예나 종들이나 하는 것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일이라는 것 그 자체를 멸시하고 일한다는 것이 곧 종이나 노예가 연상되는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종을 부리는 신분제도가 분명했던 중세까지도 이런 일에 대한 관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선비는 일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던 때도 있었지요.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에는 예술과 같은 창의적인 예술활동을 하는 것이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근대의 산업혁명과 칼 막스나 프로이드 등의 영향으로 일에 대한 개념들의 변화가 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특히 종교개혁가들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일에 하나님의 소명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므로 일 자체를 고대와 달리 선하게 생각하는 그런 변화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고대와 달리 일 안 하는 것을 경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 안 하고 불로소득을 얻고 살아가는 사람을 경멸하는 경향도 있고, 수입이 분명한 직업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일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 건물주인 사람은 일 안 하고 임대 수익으로 산다고 할 때 그는 정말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베니스 상인에 나오는 고리대금 업자는 이자 수익으로만 살아가기 때문에 일 안 하고 산다고 말하는 것이 과연 정당할까요? 그들도 나름 건물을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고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은퇴 후에 정원 일을 하는 사람은 돈을 버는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매도하고 그의 일을 무시하는 것이 정당할까요? 단순히 힘든 노동을 하지 않는다거나 수입이 없는 일은 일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일에 대해서 좀 더 열린 마음과 넓은 시야를 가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일에 대한 바른 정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도 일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을 격려합니다. 그러나 또 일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저주로 주어졌다는 것도 말합니다. 그래서 일에 대한 축복과 저주의 양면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은 창조 세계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 좋은 것인데 저주를 받아서 땀과 고역, 지루함과 무익함, 무의미성과 불의가 생겨났다고 폴 스티븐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일에 대한 몇 가지 정의를 소개하겠습니다. 존 스토트는 타인을 위해 봉사하는 데 쓰이는 에너지, 즉 신체적, 정신적 혹은 둘 다를 소모하는 행위로서 일꾼에게 성취감을, 공동체에게는 유익을, 그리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폴 스티븐스는 금전적인 보상이 있든 없든 정신적, 정서적 혹은 신체적 에너지 또는 이 세 가지 모두 소요되는 목적 지향적인 활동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른 정의들도 있겠지만 이 두 정의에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일이라는 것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거나 수입이 있는 직장에서의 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일과 비슷한 뜻을 가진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습니다. 직업, 노동, 생업, 돈 버는 것 등의 단어들이 있는데 이런 단어들과 일이라는 것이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일을 너무 돈 버는 것 또는 직업과 같은 것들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게으른 것을 책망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라는 것이 꼭 돈 버는 것 또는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돈을 벌어서 자신의 생계를 스스로 책임지는 것은 중요하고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돈 버는 것만 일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돈을 벌게 되든 아니면 돈이 안 벌어지건 관계없이 우리에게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이라는 것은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살 것을 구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유지 발전시키고 이웃을 돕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물질 만능의 세계관에서의 일과 하나님 관점 또는 성경적 세계관에서의 관점의 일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일이라는 의미가 너무 물질 만능의 세계관의 좁은 의미로만 인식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와 같이 돈을 숭상하고 돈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시대에서 일을 통해서 돈을 벌게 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나 일이 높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의 모든 가치와 의미가 돈 버는 것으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일은 다른 모습입니다. 성경적인 세계관에서의 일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유지 발전시키는 것이고 이웃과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 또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정신적, 정서적 혹은 신체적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수입이 생기고 안 생기고의 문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얼마의 수입이 생기는가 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것과 관계없이 아주 중요한 일의 의미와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일에 대해서 돈과 연관해서만 생각하고 수입의 유무와 돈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일의 가치를 생각하고 평가한다면 우리는 일에 대해서 너무 물질주의적인 세계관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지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이런 의미에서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먹고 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일을 생각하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정리하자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열심히 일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안식 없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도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일이 먹고 살기 위한 또는 돈을 벌기 위한 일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더 중요한 일의 의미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 나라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차원에서의 일의 목적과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의 관점을 넓게 가지고 일에 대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당장 먹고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무슨 일에 대해서 그런 고상한 생각을 할 수 있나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것도 정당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먹고 사는 것을 버는 것도 힘든 것이 사실이고 또 젊은 사람이 자립할 수 있는 직장을 구하는 것 역시 아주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생업을 찾고 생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힘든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당장의 생계를 위한 것만이 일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어진 상황에서 일을 생각하고 일을 찾을 때 할 일이 생기게 되고 그런 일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 먹고 살아가는 생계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 이 모든 생계에 필요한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계와 연결된 일만 생각을 하고 그 속에 매몰되는 것은 어쩌면 불신앙의 모습이고 물질 만능주의, 맘모니즘의 잘못된 생각에 빠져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나의 애씀이 일이라는 성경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일에 대한 온전한 관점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참된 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 진정으로 우리를 먹이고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